아, 난리 났어. 엄마 왔어. 아이, 엄마 왔어. 앵그리 엄마 good morning. 소심아, 사료 몇 번째 먹는 거야 지금? 앙크리, 엄마 봐야지. 앙크, 아이고 뒤돌아서네. 에이, 아까 먹었잖아. 아침 다 먹었잖아. 저녁에 먹자. 두 번은 안 돼요. 다장이, 구름이, 맹감이. <laughs> 애영이. 소심이 또 앙크리 거 뺏어 먹었어. 앙크라 왜 매번 뺏기니? 아휴, 정말. 봐봐라, 저봐. 소심아, 갑자기 이렇게 덩치가 커졌어. 요즘 사료통이 막 팍팍 줄어들더니 네가 다 먹었구나. 똥돼지. 살구는 놀자고 하는 것 같은데 소심이는 뭔가 화가 났네. 엄마 사랑 뺏겼구나. 요즘 살구한테 뺏겨서 그렇구나. <laughs> 왜? 너 살구 단짝이잖아. 좋아하잖아. 요즘 살구가 엄마한테 붙기 시작하면서 요즘 소심이가 삐졌네. 살구한테 못마땅한 것 같은데 확실히. 나비, 햇빛 쬐고 있어요? 응, 햇빛 쬐고 있어요. <laughs> 나비야, 엄마랑 좋은데 갈 때까지 버텨. 그치? 우리 소심이나. <laughs> 우리 소심이나. <laughs> 우리 예쁜 소심이네. <laughs> 소심이네. <laughs> 냥냥냥냥냥냥. 세상 사랑스러운 우리 소심이. 애기 예뻐, 애기 예뻐, 애기 예뻐, 애기 예뻐. 사랑해요. 응. 맨날 이렇게 붙어. <laughs> 소심이네. <laughs> 우리 소심이네. 우리 사랑스러운 소심이네. <laughs> 우리 서심이와 다리 엄마 청소하는데 기다리고 있네. 아이고 예뻐라 세상에. 달아, 서심아. 어? 아 여기 <laughs> 다정아, 웬거마 다 있었어? 아이고 있었어. 아이고 아이고 예뻐. <laughs> 엄마 빨리 끝날게. 끝내고 우리 깎아 먹자. 좀만 기다려. 깎아 먹자. 조심히 하세요. 우리 조심히. 우리 여름이도 왔어요. 아이고 눈 맞고 왔어요. 빠빠 먹자. 배트맨 또 숨었네. 사시미 사시미 우리 사시미 여름아. <laughs> 소심아, 엄마 바지 비비면 안 돼. 응. 오늘은 비비지 마세요. 외출해야 됩니다. 많이 와요. 춥다. 아까 실컷 먹었는데. 응? 힘들다. 더 줘? 우리 찰리, 예쁜 찰리. 소심이 여전히 난리 났지. 찰리 다 먹네. 응. 앙크리, 구름이. 음, 너무 많이 내린다 눈이. 오늘 아, 눈이 너무 많이 내린다. 살고 우리 소심이, 여름이, 구름이, 저 뒤에 망고. 맹금아 눈 맞으면서 이제 밥 먹고 있어. 아휴, 눈 너무 많이 내려. 앙크라, 아까 다 먹었어? 아이고 여기 다 있네. 우리 별이 다 먹었지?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. 응? 아이고 우리 귀여운 애기들. 사시미나? <laughs> 우리 사시미나? 제일 귀여운 사시미나? <laughs> 사시미. 우리 예쁜 구름이 다 먹었어? 꼴딱했어? 응, 이제 엄마 밖으로 정리한다. 오검아, 우리 오검이 다 먹었어요. 망고 뒤에 지금 먹고 있네. 오검이 다 먹었어. 우리 앵감아, 아이고 고고. 앵감이 아유 눈 맞으면서 먹고 있다. 아이고. 감기 든다. 눈 맞지 마, 눈. 들어와. 지금 실내로 일부러 왔잖아. 아유 눈 맞아가지고 잠깐만. 아유 이렇게. 아유 귀여운 것들. 어, 저 고드름한 것 봐. 아유. 다정이 쉘구.